속보입니다. 1920년 10월 21일 오늘 독립군이 청산리에서 일본 정규군과 정면 교전을 준비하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박영수 리포터 연결하겠습니다.
여기는 전운이 감도는 청산리 백운평 계곡입니다. 김좌진 장군이 이끄는 풍로군정서 부대는 백운평 골짜기에 숨어 일본군이 들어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잠시 독립군 병사와 인터뷰를 나눠보겠습니다.
두렵죠. 안 무서우면 거짓말이죠. 근데 우리 등에 조선 땅이 있거든요. 뒤로 물러설 자리가 없어요.
아, 지금 일본군이 나타났습니다.
이곳 청산리 일대는 총성과 포성으로 뒤덮였습니다. 독립군의 화력과 지형을 활용한 유격전으로 일본군은 6일간의 전투 끝에 큰 피해를 입고 후퇴 중입니다. 이 전투에서 약 3,300명의 일본군이 사망했고 독립군은 단 100여 명의 피해만으로 승리했습니다. 1920년 10월 21일 청산리에서 우리는 증명했습니다. 숫자가 아닌 의지가 역사를 바꾼다는 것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편을 함께 만들어주세요.